그러면 다음 웨이브 바로 이렇게 되거든.
꼼짝 마. 표적 확인.
머리카락 찰랑거리는 거랑 전투사관학교? 근데 걔는 머리카락에 그거 시크릿 같이 넣었는데 얘는 그냥 그걸로 넣었네. 모자 안 쓰고 망토같이 찰랑거리는 꼭다리. 그리고 모자를 안 쓴 지 네 번째 되는 스킨인데 쓰는 게 나을 뻔했다. 야. <laughs> 인게임 얼굴은 개별론데? 총은 내가 그닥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걸음을 앞서.
얇고 총같이 안 생겼어. 좀 굴빵하고 커야지 제맛이 케이틀린인데.
자,
어? 잠시 평타 잘 먹는 느낌인데 뭔가? 평타 왜 잘 먹지? 잠시만, 뭐지 이거? 이거 어디서 느껴본 느낌이야.
모든 게 끝나지.
그 뭐냐, 수영장 파티. 그건 거 같아. 평타 사운드 이펙트가 그거랑 닮았는데? 수파케랑? 지금 소가 나대면 안 돼서 소를 좀 패놔야 돼. 이거 방금 헤드샷 날렸는데 헤드샷인지도 모르겠다. 평타 소리가 그래도 신경을 썼네, 신스킨이라고.
지루할 틈이 없군요.
쿵쾅거리 안 주고. 세나 Q랑 내 Q랑 자꾸 달라. Q 넣어주고 평타. 그렇지. 좋아요. 한 방에 안 녹고 빠져나오면 어쩔 건데. Q를 2렙 찍었죠 이제? 이제 내 타이밍이란 거야. 그걸 먹으려고 하면 Q를 날려. 안 맞았네. 아, 저것도 안 맞네. 와씨. Q 무조건 맞게 던져주고 덧나주고. 이거 안 밟는 사람 없어. 진짜 나 본 적이 없어. 저거 멍 때리다가 가끔 그냥 밟거든요. 때리다가 그냥 툭 하면서 어? 밟혔네? 거리면서 밟거든요. 집 가야겠다 이거. 이 라인에 집 가면 나쁘지 않지. 케이틀린이 초반에 신발이 좋아. 특히 롱 소드 하나 더 뽑으면서 뽑는 신발이 진짜 찰지거든요. 왜냐면 라인을 빨리 밀고 싶을 때 스킬을 쓰지 않고 그냥 평타만으로 밀 수 있어. 그래서 라인 클리어에 써야 할 mana를 아껴서 상대 견제에다가 쓰는 거죠, 스킬을. 그래서 4렙 찍었을 때 굉장히 센 케이틀린이기 때문에 저거 정신사 나오면 진짜 세나 평타가. 그러니까 딴 애들이 안 보이게 살랑살랑 치는 건 괜찮은데 잔나 같은 애들이 세나가 치면 진짜 신경이 겁나 씌어. 이거 당해보신 분들은 알텐데 특히 그냥 치는 게 아니라 뭔가 뺏어 먹을 것 같아.
모든 걸
Q 긁어주고 CS 먹어야 되니까 평타 쳐주고 슬로우에 평타 쳐주고 바로 덧놔줘. 빅 웨이브니까. 여기다 놔줘. 여기다 놔줘. 개불편하게. 저까지 돌아가야 돼. 여기 나오면. 그리고 아까 말했던 거 공속신으로 평타 겁나 쳐줘. 라인 클리어 빠르게. 한 라인 더 만들고 싶은데 너무 빨리 밀리나 이거? 지금 천천히 미는 이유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나는 다음 웨이브 치는 거야. 그러면 다음 웨이브 바로 이렇게 되거든.
꼼짝 마. 훌륭했어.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내가 말한 게 뭔지 이해돼요, 님들? 그러니까 빅 웨이브랑 다음 웨이브랑 딱 맞게 떨어져서 데리고 오면은 상대팀이 내 빅 웨이브를 지우는 동안 나는 상대팀의 다음 웨이브를 지우는 거라 상대팀의 턴을 두 번이나 뺏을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커. 이거는 개꿀팁인데 잘 안 알려주는 건데 알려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가면 살려나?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top을 가줘. 밀릴 수도 있으니까. 난 어차피 돌풍이 있기 때문에 쟤들이 스킬을 다 뺐잖아요. 세주 잡느라. 난 튈 수가 있어. 지금 용이 2분 남았으니까 그냥 미드 내려갈게요. 전령도 없고. 아, 진짜 평타가 잘 먹는 느낌이야. 화룡검 리븐 이런 거 있죠. 평타 잘 먹는 느낌. 그냥 나 수파케에서 그걸 느꼈는데 똑같이 느끼고 있어 여기서. 평타 되게 잘 먹어 진짜로. 여기서 라인 밀면서 같이 쳐주고.
언제나 환영.
안되네 그건. 지워버리네. EQ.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키아나 이걸 튀려고 하네. 궁 한번 밀쳤다고. 근데 카직스가 top이었구나. 저거 되게 불편한데. W 선막 카직스. 한번 맞아보면 정신 못 차리거든. 너무 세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기한 모션. 기한 모션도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달인데. 서리랑 <laughs> 달인데. 기대했는데 별게 없네. 나 시야가 굉장히 없는데. 좆됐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빅토르. 내가 이거 아지르한테, 아지르래, 라이즈한테 한번 살아가지고 이겼다.
봉사해보도록 하죠.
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죽여주고. 국산 세트 뭐냐?
꼭 이렇게 됐네요.
<laughs> 국산 한우라는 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레드 있었으면. 나 지금 굉장히 이 스킨이 좋다고 느끼는 이유가 평타 소리가 찰진 것도 아니야, 타격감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근데 왠지 모르게 이 그 싸늘한 소리? 그 소리가 들리는데 진짜 평타가 개잘 먹어. 진짜 kiting이 말도 안 돼.
실수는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시만.
신경 쓰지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하나 잘랐고
제압되었습니다.
피 좀 빼놓고.
수갑이나 채우려던 건데.
케이틀린 약한 게 아니거든. 빡빡이 정도는 쉽게 자를 수 있는. 그냥 탱커 아니라서 쉽게 자른 거긴 한데,
작은 병사 하나로 찾아가기가
아니 이걸 막 들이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항상 라인전이 끝나면 미드로 swap하잖아요. 미드 와가지고 해야 될 게 뭐냐면 미드 밀어놓고 사이드를 밀고 있는 아군 쪽에 무조건 붙어줘야 돼.
확정해주세요.
그렇게 해줘야 킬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케이틀린이 포탑 hug하고 있는 애들을 죽이기가 쉽지 않아요. 이즈리얼처럼 그냥 시야 플레이를 이용해서 상대를 끔살시키는 게 더 낫다.
조건은 언제나
덫도 상대가 그냥 대놓고 박혀있는 덫을 밟아주진 않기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포탑 hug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억제기밖에 안 남았죠. 이러면 케이틀린 그냥 가도 돼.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여기로 오네? 덧나주고 Q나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서 지원사격.
제압되었습니다.
저긴 딱히 밀 게 없기 때문에 top으로 가서 고속도로 한번 내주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뭐야?
적을 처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무대 뽑아주고 1,500원? 무대가 비싸긴 하네. 얘는 그냥 뽑아달라고 지금 번쩍 켜져 있는데 비싸네. 빅토르가 계속 지금 bottom에 있으니까 밀고 바로 붙자고. 나이스. 아, 이제 라인 클리어 그냥 깔끔하게 되네.
하지만 놀림은 드물죠.
바론 버프도 있으니까 공 써줘. 야, 이게 안 잡아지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내가 해야 될 거는 헤드샷 모아가지고 고연포랑 한 대씩 툭툭 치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일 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